혹시 피험자나 아니면 카메라 자체에 연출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걷기 일일구 안광욱입니다. 발에는 신체와 관련된 특정한 반사구들이 모여 있습니다. 때문에 발의 특정 반사구를 자극하면 관련 기관이 활성화되고 기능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발 반사 원리고 또 발 전문가들의 주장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이 실제로는 발의 어떤 효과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한 채 교육을 하고 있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유는 발지압의 효과를 수치화하거나 또 객관화, 시각화하기가 어렵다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반사구를 자극하면 그와 관련된 해당 기관이 즉시 그 자극 후에 반응을 한다는 것을 실험을 통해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이 실험의 취지는 발이 인체를 받쳐주는 평범한 구조물이 아니고요, 전신의 건강과 관리의 핵심 부위임을 여러분들한테 강하게 인식시켜 드리기 위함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실험은 바로 어, 척추, 허리 유연성 테스트입니다. 요추 반사구 자극 전에 허리 유연성과 요추 반사구 자극 후에 허리 유연성이 크게 변하는 것을 실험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실험은 티비 방송 출연을 통해서 공중파나 종편을 통해서 이십여 차례 보여드린 실험이고요. 한 번도 실패하지 않았음을 알려드립니다. 실패하지 않았다는 것은 당연히 그 부위의 자극을 통해서 해당 장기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사실이라는 의미겠죠. 발에는 수십 개의 반사구가 있는데 그 중에 제가 이 척추, 허리 반사구를 실험으로 택한 이유가 뭘까요? 바로 어, 다른 장기들, 우리 신체 내부에 있는 장기들은 그 효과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어, 시각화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시각화가 가능한 허리 반사구를 통해서 실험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실험이 아니고 방송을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예, 여러분들이 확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혹시 피험자나 아니면 카메라 자체에 연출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런 걱정은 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제가 오늘 실험을 보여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그대로 여러분들이 하게 되면 효과를 재현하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제가 한 방법대로 가정에서 그대로 요추 반사구를 통한 허리 유연성 테스트를 해도 제가 했던 것처럼 동일한 효과를 재현할 수 있기 때문에 보여드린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럼 자리를 옮겨서 요추 반사구 자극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척추 유연성 테스트를 발 반사구 지압을 통해서 척추의 유연성이 변화되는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발 반사구, 척추 반사구 지압 전에 평소의 유연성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무릎을 완전히 편 상태에서 발목 구십 도, 그 다음에 자, 허리를 앞으로 예, 굴시, 예, 굴곡하면서 손끝이 내려가는 최대한 한번 내려보시기 바랍니다. 최대한 더, 더 이상 안 내려갈 때까지. 더 이상 안 내려가요? 네. 안 내려가요? 오케이. 자, 지금 요 부분까지 내려갔습니다. 자, 그럼 허리 유연, 이제 허리 반사구를 자극한 뒤에 이 허리 유연성이 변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편한 자세를 취하시고요. 자, 이 발 내측의 아치가 전부 척추 반사구인데 허리 유연성 테스트는 허리 부위 반사구 지압을 해야 되겠죠? 그럼 허리 반사구 부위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발가락을 구부린 상태에서 요 마디 하나가 경추 반사구, 그 다음 발등뼈 전체가 흉추 반사구이고요. 그럼 여기서부터 요 아래쪽이 허리 반사구가 되는데 이 아래쪽은 골반 반사구예요. 자, 그러면 허리의 유연성, 그 허리가 많이 척추의 움직임이 일어나는 데가 척추 상단이 아니고 척추 하단이 됩니다. 따라서 내측 복숭아뼈 하단, 발 내측면과 바닥면이 만나는 경계 부위 있죠? 요 부위 대략 한 삼 센티미터 정도가 요추의 움직임과 관련된 요추 관절 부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추 삼, 사, 오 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요 부위 양쪽 동일합니다. 요 부위를 자극한 후에 그 다음에 유연성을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압할 때 이런, 에, 로션이나 오일 같은, 어, 매질이, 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집에서 핸드크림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어, 발지압은 아픈 듯한 압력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많이 아프게 하는 게 아니라 아픈 듯 말 듯한 정도의 압력이에요.
그래서 한 방향으로 일 초에 일 인치 정도 이동하는 속도로 자극을 줍니다. 한번 이렇게 이완시키고요. 아무래도 예민하니까 한 번씩 이렇게 부드럽게 이완시켜주면서 하시면 부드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원래 아파야 좀 빠르거든. <laughs> 지금 보면은 허리가 튼튼한 허리는 아니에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척추, 지금 허리를 하는 건데 허리 반사구 부위가 유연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긴장이 있으면 허리에도 긴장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허리가 이완되는지를 어떻게 아느냐? 바로 요추 반사구, 이 지압하는 부위의 조직이 이완되는 정도에 비례해서 허리도 이완되기 때문에 효과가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이렇게 실험을 해드리는 이유는 발에 분명한 우리 몸을 컨트롤하는 그런 스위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걸으시는 방법에 따라서 각 반사구들이 예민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걷는 것을 함부로 걸으시면 안 되고 한 발 한 발 소중히 그리고 적절히 잘 걸으셔야 된다는 그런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이 실험을 하는 겁니다. 요추의 반은 자, 오른쪽 발에 있고 또 요추의 반은 왼쪽 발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양쪽을 다 해야 허리 전체에 예, 자극을 주는 거가 되죠. 그러니까 양쪽 반사구를 모두 해야 허리 전체를 자극한 효과가 있습니다. 자, 지금 척추의 기능을 발에 이렇게 협소한 적은 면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능을 개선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효율적이지만, 사실은 이렇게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 내가 걸을 때 발의 내측 아치를 충분히 활용함으로써 이 요추 반사구에 자극을 주면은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특별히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척추 관리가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유연성의 차이가 있지만 어, 이 요추 반사구 실험을 통해서 제가 확인한 유연성의 차이 정도는 대략 삼 센티미터에서 크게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까지 갑니다. 그 차이가 적으면 적을수록 현재 예, 허리의 긴장 상태가 매우, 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매일 진행을 하면 예, 점점 이완이 됩니다. 요추 반사구를 자극했습니다. 그럼 아까랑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무릎 펴고 발등 구십 도 걸고 아까처럼 최대한 손끝을 앞으로 뻗어서 허리를 예, 완전히 이완시킵니다.
최대한 하신 거예요?
네.
자, 이 차이가 보시, 보이십니까? 이 차이가 보이나요? 대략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죠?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일부러 뭐 기여한 건 아니세요?
아니, 아니, <laughs> 아니에요.
그지? 그 차이가 나죠?
어, 신기하다.
그지?
네.
어, 큰 차이가 난다. 자, 여러분들이 실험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셨겠지만, 어, 발은 일개의 몸을 받쳐주는 구조물이 아니라 전신 건강을 치유하고 관리하는 핵심 부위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여러분들의 가족을 통해서 한번 저와 똑같은 실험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발을 소중히 다루시고 또 걸음을 여러분들이 한 걸음 한 걸음 소중히 하셔서 발에 있는 반사구들이 적절하게 자극받도록 그러한 걸음 습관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걷기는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걷기는 치유며 여러분의 품격입니다. 감사합니다.